안녕하세요.
오늘은 쓸데없는 발명품 대회 2탄을 할 거예요.
오, 이거 진짜 오랜만인데 한 2년인가 3년 만인 것 같아.
그쯤 됐어.
구독, 좋아요 누르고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러면은 준비할 시간 10분 줄게.
10분 골라?
10분.
우리 생각도 해야 되는데?
아, 일단 빨리 만들어 와. 자, 해산, 해산, 해산.
일단 카메라 챙겨가 너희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각자 방으로 갑시다. 지금 딱 정확히 6시거든? 6시 10분에 만나자.
오케이.
오케이. 아, 생각을 먼저 해놔야 되는데.
뭘 개발해야 되지? 뭘 발명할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아, 이거 오랜만인데요? 일단 아이디어부터 짜야 될 것 같아요.
아! 생각났어.
발명은 항상 불편한 점, 그런 데서 온다고 했거든요. 그럼 불편한 점, 평소에 아쉬웠던 점이나 불편했던 거, 이게 없어서 아쉬웠다.
쓸데없는 발명품. 왜? 어디가?
생각났어.
벌써 생각났어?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제가 요즘에 노래를 많이 듣거든요. 그러면 에어팟을 끼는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가지 떠올랐어요. 평소에 굉장히 귀찮았던 점이 있거든요. 아, 재료를 탐색해봐야지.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이거를 헤드셋처럼 만드는 거예요. 헤드셋. 헤드셋을 만들고 여기에다가 붙여놓는 거예요. 붙여놔. 좋은데? 일단 재료 한번 찾을게요.
오, 하나 생각났어요. 간단하면서도 임팩트 있는 거.
아빠!
왜?
우리 그 양면 테이프 쓰고 어디다 뒀었지? 그 잘라서 쓰는 거. 어디다 뒀었지?
알아서 찾아봐. <laughs>
요거 쓸게요. 요거 한번 쓸게요. 요거랑 테이프가 어딨지?
원이야, 뭐 만들 거야?
나? 실용성 있는 거.
실용성 있는 거? 버섯도리 아빠 하면 또 실용성 아니에요.
어?
아?
어? 뭘? 왜 그래?
아니야?
어느 거? 이런 양면 테이프?
아, 이런 거 말고.
그 두꺼운 거?
좀 두꺼운 거.
엄마가 알 거야.
엄마!
오! 이거면 끝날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귀에 안 끼고도 뭔가 노래를 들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보다 좋은 것 같은데요?
뭘로 하지? 아, 잠깐만.
저는 이미 다 만들었어요.
아, 이미 다 만들었다고?
나 이미 다 만들었어.
어? 벌써?
나 원래 스피드 김 아니야, 스피드 김.
뭘 만들었는데?
그건 나중에 발표할 때 봐.
메인 재료를 들고 와야죠. 메인 재료를. 이게 필요하거든요. 이게.
그 리모컨 왜 들고 와?
어? 리모컨? 그 다 쓸모가 있어.
참 쓸데없는 거 만들고 있나 보구나.
아니야, 진짜 중요한 거야.
아니, 내가 볼 때 진짜 실용성 제로일 것 같아. <laughs> 왜?
잠깐만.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야, 방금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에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 자, 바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가위, 가위, 가위!
안경이 필요해. 아, 그리고 안경이 필요해.
가위, 가위, 가위! 가위!
오랜만에 안경 쓰네.
마스크 끝.
아, 잠깐, 너무 여유인데 나는? 아니, 뭐가 그렇게 오래 걸려?
아빠, 그러지 마. 바쁘다.
알았어.
오, 벌써 느낌 있어요. 벌써 느낌 있어요.
뭐지? 원이 반응이 재밌는데? 아, 머리도 좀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머리 손질하러 가야겠다. 오, 엄마 뭔가 열심히 만들고 있다?
당연하지.
컬크림이라도 좀 발라줘야겠어. 뭐지? 엄마 마스크맨이야?
어? 아니야, 몰라.
뭐지? 엄마 이상한 거 만들고 있어. <laughs> 엄마 뭘 만드는 거지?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요것만 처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모양을 잘라야지.
자, 지금 시간은 8분입니다.
와?
잠깐만. 아, 시간 부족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아, <laughs> 이게 뭐야? 야, 옛날에 그 뭐냐, 약간 나루토 느낌도 나는데?
오, 착용감 나쁘지 않아요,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얘들아, 뭐가 그래 오래 걸려?
아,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그럼 나와!
아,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보지마, 보지마.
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보지마.
자, 누가 먼저 할까?
원이 먼저 하자, 원이 먼저.
원이 먼저 할래?
나 먼저 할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 앉자. 자, 원이는 저쪽 가시고요. 자, 평가 기준은 뭐야?
실용성이랑 코믹성.
실용성이랑 코믹성. 아, 궁금하다.
자, 이름부터 말해줄게.
원이. 이름이 뭐야?
와이어 프리 헤드셋.
와이어 프리 헤드셋? 흔한 거 아닌가?
아니야, 봐봐.
아, 알았어.
빵!
뭐지? 잠깐만.
뭐야?
이게 뭐야?
에어팟! 에어팟 오래 끼고 있으면 귀 아프잖아. 그래서 안 끼고도 노래를 들을 수 있게 헤드셋으로 만들었어.
아.
잠깐만, 저거를 할 바에는 차라리 헤드셋 있잖아, 이미.
그러니까 헤드셋 끼는 게 낫지 않나?
아니야, 이건 에어팟이 있어.
근데 이거 귀 안에 넣어야지 틀어지는 거 아니야?
그지? 그 플레이 되냐?
코믹성!
아, 코믹성! 아, 실용성은 제로인데 코믹성은
아니야! 이거 쓰면은 소리가 좀 차단돼.
그냥 노이즈 캔슬이지.
야, 원래 노이즈 캔슬 켜져 있는데?
그냥 고캔이잖아. 그냥.
아니야!
<laughs> 아, 평가를 합시다. 코믹성은 내가 볼 때 10점짜리야 저거. 최종 점수 8점.
오, 나도 8점 할래.
엄마는?
9점!
왜? 오. 이유가 너무 궁금한데?
왜?
그냥 딸이라서 9점 준 것 같은데?
아니, 귀여워서.
그게 딸이라서잖아.
그러니까.
아.
아무튼
아니, 잘 만들었어.
이 제품 자체만 봐주세요.
알았어.
제품 자체만.
왜?
아니, 잘 만들었어.
아니 봐봐!
뭐냐?
아빠 지금 봐봐! 너무 즐거워서 웃지?
아, 그래.
실용적인 사람을 웃게 할 수 있어.
원이야, 이거 혹시 그거 아니야?
어?
그 음료수 팩.
아빠.
어?
아니야.
음료수 팩거리 거기 아니야?
머리띠야.
아, 머리띠야? 자, 다음.
아빠 거 너무 궁금해.
아, 알았어.
이거 뭐야?
왜?
<laughs> 이거 뭐야?
자, 앉으세요, 어머니.
유니콘이야, 유니콘.
알았어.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이름이
코뿔소.
<laughs> 어, 맞아, 맞아.
유니콘.
아니야.
페가수스.
노즈 프리 안경걸이.
노즈풀이야, 이런 거야.
근데 그냥 안경걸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내가 안경을 꼈었잖아.
어,
안경 오래 끼면 어때? 여기 코가 너무 불편해.
어, 어.
그래서 이 노즈에게 프리를 주자고.
굳이?
Nose free.
그냥 아빠.
Nose free 안경걸이.
그래도 그렇게 빨리 끝났구나.
이게 어떤 거냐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경을 걸어두는 거야. 어때? 실용성 100점이지.
아니,
코믹성 100점? 실용성 100점 아니냐 솔직히?
누가 이렇게 다려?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저 고리 없이 해봐.
아빠. 아빠 이거 안경 줘봐.
아니야, 고리 안 돼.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해두면 미끄러질 수 있다고 했잖아. 이거 접착제가 떨어지고.
안 떨어져.
똑같잖아.
강력 접착제야, 강력 접착제.
똑같잖아.
아, 됐어. 자, 평가래. 너 저리 가. 원이 점수.
이쪽으로.
자, 빨리 점수를 매겨주세요.
나 9점 줄게.
9점.
실용성 때문에 도저히 10점 못 주겠어.
실용성 매우 좋잖아.
실용성이 0점이야.
근데 가끔씩
솔직히 실용점이 별로 안 되는데.
빨리 점수 줘.
그죠?
9점. 엄마.
7점.
어, 왜?
쓸데기 없어.
뭐가 쓰잘데기 없어.
솔직히.
코믹상 아니었으면 아빠 빵점이었어.
야, 이거 얼마
그러니까.
아니 성의가 없어.
좋냐? 이거 봐봐, 얼마 좋냐?
코뿔소야?
치고 다녀.
아, 됐어. 아무튼 그러면 다음은 그래, 버섯도리.
다음 내가 할게. 야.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이거는 잠깐만, 이름이 뭐였지?
이름 리모컨 귀신.
멀티 리모컨 헤드기어야.
잠깐만, 멀티 리모컨 헤드기어. 잠깐 돌아봐.
잠깐만, 저거 떨어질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애플 TV 리모컨, 에어컨 리모컨, 팬 리모컨, 그리고 여기 TV 리모컨. 내가 볼 땐 리모컨 귀신 같아 그냥.
앞이 안 보여.
실용성을 보여줘.
자, 리모컨이 저기 있다 생각해봐. 근데 리모컨이 저기 있으면 귀찮잖아, 가지러 가기. 근데 이를 붙이고 다니면 얼마나
아니, 집이 뭐이냐?
앞이 안 보여.
잠깐만, 나 미칠 것 같아.
아, 잠깐.
TV 한번 켜봐. 실용성 있는지 보자.
집이 리모컨 못 찾아.
<laughs> 잠깐, TV 켜져야지. 안 켜졌는데?
안 켜졌다고? 잠깐만, 아빠. 나 눈이 안 보여.
켜졌다! 오, TV 켜졌어.
그치. 잠깐만.
그래, 이런. <laughs>
잠깐만.
귀걸이였어 이거?
귀걸이였어. 아, 이게 프로토타입이라서.
자, 자, 평가를 해보자.
평가를 해보자.
실용성은 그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솔직히 여기까지 나온 것 중에서 실용성이 제일 좋아.
실용성은 좋아 보여. 진짜 쓸데없지만.
그리고 재밌어.
코믹성도 높고 나는 10점 줄래 그냥 이번에.
그래, 이거 10점짜리야.
이게 떨어진 게 아쉬워서 붙여보죠.
오, 점수 9점.
나 똑같이 9점.
우와, 최고 점수다.
최고 점수 이거야.
자, 다음 제품.
잠깐, 나 이거 끼고 해야 돼.
기대해.
끼고 해야지.
끼고 해야 돼 우리.
자, 다음.
아빠 거도 붙여야지.
근데 아빠.
자, 엄마 뭐 만들었어?
기대해.
아, 뭔데? 이름이 뭐야?
네.
Simply
Simply Lip?
심플리리.
입술이 간단해?
아, 뭐?
엄청 간단해. 아빠 이리 와봐.
어? 아니야, 나 안 갈래.
아니, 이리 와봐.
아니야, 불안해.
자, 이리 와봐.
자,
이게 뭐야?
내 제품.
어?
자, 이거 좀 아니, 이렇게 하지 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초보자들 이거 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양대로 바르면 돼.
잠깐만.
이제 떼봐.
아!
떨어졌어.
잠깐만.
어때? 괜찮지?
잠깐만. 생각보다 잘 되는데?
괜찮지?
잠깐만.
외모
잠깐만, 진짜 잘 됐는데?
잠깐.
모양 이쁘지?
어머, 잘 나왔는데?
아니, 봐봐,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아빠.
나 봐봐.
어때, 어때?
좀 좋은 것 같아.
하지 마!
뭘?
아빠 목소리 바꾸지 마, 잘 들어.
목소리 하지 마!
내가 뭘 했는데? 자, 이제 평가의 시간 된 것 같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나는 잘 모르니까 일단 너희들부터 평가해봐.
나는 9점.
와.
9점?
아, 근데 실용성은 확실히 좋거든.
그 정도야? 실용성 좋아?
근데 코믹성이 좀 아쉽다.
그니까.
왜?
9점.
그래, 그러면 나도 실용성이 매우 좋아서 9점.
야.
나쁘지 않아.
와.
자, 이제 끝났어?
자, 이제 2라운드 가겠습니다.
2라운드?
이게 마지막이니까 2라운드까지만 해.
아, 그럼 이 상태로 가는 거야?
어?
그래, 이 상태로 하자.
잠깐,
이 상태로 해.
<laughs> 어?
아빠! 이거 말한 상태로 해야 돼.
아, 알았어.
아빠.
어?
했잖아, 다시 달아.
알았어.
자, 2라운드 가겠습니다.
2라운드도 똑같아?
2라운드 똑같아, 10분.
10분, 알겠어. 아, 2라운드는 제가 1등 하겠습니다.
라운드.
근데 이거 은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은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너 진짜 웃겨.
진짜 이상해.
근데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아빠를 한번 염탐해 볼게요. 생각이 안 나요.
꼴찌인가? 내가 지금 꼴찌야?
꼴찌 아니야?
아, 내가 꼴찌야? 너희들 뭐해?
아빠 용담하고.
나 생각이 안 나서 염탐하고 있어.
아빠, 발명을 할 때는 평소에 불편했던 점으로 하라 만들라고 했거든?
응.
어?
난 생각났다.
어?
아빠가 불편했던 거?
난 생각났어. 자, 저는 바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아빠가 불편했던 걸 만들어줄게요.
내가 불편했던 거?
아, 사실 아빠가 불편했던 거 아빠한테 필요한 것 같아서 아빠한테 점수를 한번 얻어볼게요.
나 이거 하고.
자, 출력물이 있습니다.
아, 저는 제 방에서 시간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버섯도리.
아,
아, 아빠 이번에 만든 거 막 학교에서 파는 거 아니야? 학교 앞에 문방구에서?
안 팔아.
자, 이제 돈을 여기 있죠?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오케이. 자, 저는 다 만들었습니다. 와, 이거 완벽하다. 야, 레전드다, 레전드. 와, 여기 숨겨놔야겠다.
이렇게 이거 신발로 신어도 문제 없어요. 이렇게 해주고 신발로 신다가 이제 여기서 비상으로.
원이야, 다 만들었어?
아!
오.
나도 다 됐어.
엄마 다 만들었어? 얘들아, 나오자. 일단 각자 방문 앞에 놔두고 와. 자, 누가 먼저 할까 이번에? 거꾸로 하자. 아까 거꾸로. 엄마부터.
오케이.
나부터?
우리 여기 앉아 있을게. 자, 엄마 나와주세요. 엄마 뭐 만들었어?
세이프티 커버.
뭐 안전 커버? 뭐지?
보여줘봐.
보여줘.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안전하게 요리할 수 있어.
아.
그 식용유 튀김 방지요.
그렇지.
아, 이거 녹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유해물질 떨어질 것 같은데?
에이, 아니야.
아니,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기름이랑 섞여, 플라스틱.
자, 이리 와봐.
그래. 아, 지금 실용성을 보여주려고?
아.
자, 요리하고 있어.
아, 기름 튀는 거 방지요?
근데 엄마, 이거 숟가락으로는 못 바꿔?
바꿀 수 있지.
진짜?
근데 테이프를 다 뜯었다가 다시 붙여야 되잖아.
어.
<laughs> 아, 근데 모양은 좀 이쁘지 않니?
아.
그러니까.
색깔도 이쁘고.
나름 괜찮네.
세워놓을 수 있어!
오, 진짜 쓸데없다. 그 세워서 뭐해? <laughs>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아, 자, 원이야, 점수 8.5.
8.5.
어?
아, 9점 주기 싫었어.
아니!
<laughs> 자, 버섯도리 8점.
8점. 약간 7도 안 돼.
8점, 8점. 그래, 8점.
아, 요리하기 싫다, 이제.
아, 10점.
그렇지.
자, 엄마는 8.5, 8점, 10점. 자, 다음은 누구야?
다음?
아, 너구나.
나야?
빨리. 자, 버섯도리의 두 번째 제품 보겠습니다.
아, 자, 이름부터 알려줘야지.
뭐야? 이름이 뭔데?
Secret Privacy Tunnel이야.
<laughs> 이름 뭐 그따구냐? <laughs> 잠깐만. Secret Privacy Tunnel.
왜 이렇게 길어?
뭐지? 뭐 그래, 한번 보자.
자, 프로토타입이거든?
뭐 무조건 프로토타입이래.
자,
이건 그냥 옷 아니니?
아니야!
아니야?
뭐, 왜 그런 말을 해?
그래, 한번 보여줘, 보여줘.
자, 핸드폰 있지? 자, 먼저 핸드폰을 집어넣어. 자, 그 다음에, 자, 놀라지 마.
뭐지? 뭐지?
자, 이러고 핸드폰을 할 수 있어. 아무도 모르게.
<laughs> 이게 뭐야?
핸드폰 하는 거 못 잊지?
아, Secret Privacy Tunnel.
Secret privacy. 직관적이지 않아?
이름은, 몰폰하는 옷이야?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야.
<laughs> 끝이 아니야?
기능이 더 있어.
왜?
이게 원래 단데 옵션으로 넣을 수 있는 기능이거든.
옵션, 내가 볼 때 옵션 안 넣어도 그냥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이게 이제는 요 앞에 로얄이 붙어.
알았어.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Royal Secret
<laughs> 아, Royal Secret
로얄.
Privacy.
Privacy Tunnel. <laughs> 그냥 가오나시 아니야?
나 이런 거 패드를 볼 수 있어.
아, 진짜 쓸데없다. <laughs> 잠깐.
아, 이거
누가 봐도 너 패드하고 있어 지금. 근데 뭔 시크릿이야?
뭘 보는지 모르잖아.
내가 뭘 보는지.
그리고 이게 패드인지도 모르잖아.
아. 자, 엄마 점수 7점.
7점.
왜? 실용성이 떨어졌어?
너무 낮은데. 너무 낮은데.
자, 원희
필요 없어.
코믹성이 더 중요해.
솔직히 나도 7점.
7점. 나는 코믹성을 좀 높게 봤어. 진짜 쓸데없는 거였거든. 코믹성은 10점. 실용성은 제로인데. 다음 나 8점. 높게 준 거다.
왜 그거밖에 안 줬어?
높게 준 거야. 자, 다음 누구지?
이거 얼마나 좋아.
다음 아빠.
다음 아빠야.
오케이, 나의 제품을 기대해.
벌써 불안하다.
깜짝 놀랄 거다.
뭐 이상한 커다란 게 있던데?
와. 자, 이번에는 나의 걸작을 보여줄게.
걸자?
너희들을 위해서 만들었어. 자, 고개를 돌려주세요. 다.
알겠어.
고개를 돌려주세요.
나 카메라로 다 봐야겠다.
뭐 이상한 거 들고 온대?
아빠 보인다?
우산?
자, 돌아주세요.
와!
아, 이거 뭐야?
뭐가 펄럭펄럭.
이름하여 시험 대비용 우산. 시험 기간에 쓰는 우산이야. 자, 내가 이 우산에 대한 비밀을 알려줄게.
비밀?
자, 여기에 영어 단어가 적혀 있고 수학에 대한 요약이 돼 있고 여기에는 과학 문제. 아, 내가 보여줄게. 자, 시험 기간 아침에 엄마 나 오늘 시험 쳐야 돼 빨리 갈게 하면서 가다가 횡단보도에 도착했다. 역사를 이렇게 봐. 매우 안전한 게 이 프린트물을 보는 시선이랑 전방 시선이랑 차이가 거의 없어.
근데 아빠, 그러면은 저거 매번 뗐다 붙였다 해야 되잖아.
어? 그래서 이 우산 쓰고 가다가 만약에 전교 1등이 옆에 간다? 막 피해가. 야, 훔쳐보지 마! 하면서.
전교 1등한테 꼭 그래야 돼.
<laughs> 아, 이거 실용성 진짜 찢었다.
우산 줘봐봐.
접어야 된다니까?
어?
접혀야지 우산인데.
알았어, 알았어. 접어줄게. 아, 진짜.
아, 종이가 뭐야, 어?
되지? 되지?
오.
다시 펴볼까?
다시.
좋아!
오.
이게 완벽해! 내가 100만 번 테스트했어. 나도 지금 놀랐어. 난 한두 개 떨어질 줄 알았거든? 하나도 안 떨어져.
아, 그리고 프로토타입이잖아. 이제 추가 옵션으로 패드를 달 수 있다거나. 그리고 여기 음료수 꽂이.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옵션이 하나 더 있어. 내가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아. 잘 봐?
자석 안 붙으면 어떡하지?
잘 봐?
눈 아파.
나는 전방이 밝아.
아빠.
나는 봐봐, 전방이 밝아져. 야, 찢었다.
아빠, 줘봐.
밤에 집에 가는데 요거를 뭐 활용 못 하잖아. 그러면 이 조명을 딱 요렇게. 그래. 자, 점수를 매겨주세요.
10점.
10점! 10점 나왔다. 10점.
난 8점 줄게. 제품이 너무 애매하다.
여기 패드도 달 수 있다니까?
솔직히 7점 주고 싶은데 8점 줘.
뭐 7점 주고 싶은데 8점. 와, 엄마만 정직했다.
아니, 제품이 너무 애매하잖아.
시험 기간에 길 가면서 공부할 수 있는 우산인데.
실용성이 4점이잖아.
실용성 10점 만점.
실용성 4점이잖아.
실용점 2점.
알았어. 다음 누구야? 마지막.
나.
자, 원희 제품 보겠습니다. 아, 손 끼었다. 과연 원희는 뭘 만들었을까요? 뭐야, 슬리퍼잖아 이거. 뭐 이걸 만들었다고? 이름 뭔데?
이름? 비상지갑.
슬리퍼인데? 누가 봐도 슬리퍼인데?
비상지갑.
어?
와!
비상지갑.
어? 잠깐! 와, 사이에 돈이 있어!
자, 이 지갑은 말 그대로 비상금을 넣어놓는 지갑이야.
아니, 근데 이거 슬리퍼잖아.
응.
이거 신고 밖에 나가면 먼지 묻는 거 아니야? 그리고 특히 비 오는 날 다 젖을 것 같은데?
아빠, 비상금 넣는 데랬지. 신발 구석탱이에 넣어놔.
아!
신발장.
잠깐만, 이거는 아빠한테 유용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아빠한테 필요하다고.
오, 잠깐만, 실용성이 매우 높은 것 같아. 나는 실용성 만점.
<laughs>
야, 실용성은 만점인데, 나 코믹성은 떨어진 것 같아.
아, 코믹성은 나.
아, 아니다. 코믹성도 있는 것 같아. 이거 비 오는 날 신고 가면 코믹성도 있는 것 같아.
코믹성이 아니라 절망 아니야. <laughs>
자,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엄마.
나.
아, 8점.
8점.
아, 진짜 애매하다. 8.5점 줄게.
나는 이거 그냥 9점 줄게. 실용성이 매우 높았어. 잠깐만, 그러면 누가 1등이야 오늘?
어? 나 아니야, 나?
오!
어, 아싸, 내가 1등이다. 버디님들, 오늘의 쓸데없는 발명품 대회에서 제가 1등 했습니다.
아, 쓸데없는 발명품이었어?
제일 쓸데없는 거야.
자, 버디님들 봤을 때 어떤 발명품이 가장 쓸데없는지 꼭 투표해주세요.
<laughs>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야.
안녕.
아, 유용이지, 유용하지.
쓸데없는 게 버섯도리 거였구나. 아, 축하해.
그러니까 셀프
아, 아니야, 유용한 거, 유용한 거.
아, 잠깐만, 이거 제일 유용한데 이거.
아니, 이거는 되게 애매하다니까.
우와, 아빠 이거 유용하지 않아?
좋아. Good.